아니, 악셀이 훨씬 부드럽고 좋아요.
아, 많이 좀 가벼워졌나요?
예, 예. 그리고 밀고 나가는 이 탄력이 훨씬 더 나아졌고,
네네. 그러니까 골드터보라는 제품이 뭐, 뭐, 뭐 유튜브를 통해서든 뭐 지인께서 뭐 들어봐서 아시다시피 연비 개선, 연비 향상이고 출력 증가인데요. 이게 이제 이 제품이 완전 연소를 도와주는 제품이에요. 그 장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가 좀 가볍고 악셀링이 가벼워지고, 그다음에 당연히 이제 따라오는 건 출력이 따라오고, 예, 그렇다 보니까 좀 잘 좀 밀어줄 거예요.
지금 언덕에서도 훨씬 더 부드러워졌고,
네네. 선생님 페달 감이 좀 많이 가벼워졌나요?
예, 훨씬 부드러워졌어요.
아, 지금 한 시운전 거리는 지금 한 사십 킬로미터 가량 되거든요. 뭐 짧다면 짧은 거리인데 뭐 비록 요 짧은 구간에서 좀 체험은 좀 하신 것 같으신가요?
예.
네.
아, 아직 뭐 더 타봐야 되는데,
좀 더, 네네.
근데 이제 지금 현재 느끼는 점에는 더 악셀이 부드러워졌고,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.
분명한 것은 부드러워지는 것은 분명하고,
네.
이제 나머지는 더 타봐야죠.
예, 좀 더, 더 운행해 보시고, 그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뭐 편하게 이 저희가 이게 유튜브에 올라가게 되면은 밑에다가 댓글 달아주셔도 돼요.
예. 예.
아, 이거를 장착 후에 요런 좀 더 변화된 요런, 요런 것들을, 음, 체험을 해서 이렇게 뭐 글 남겨주셔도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. 어떻게 뭐 비록 뭐 짧지만 체험 구간이 짧긴 한데 효과가 좀 있었다고 생각하셨는데 충분히 그 지인분들께 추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예, 추천할 수 있겠네요.
네, 감사드립니다.
네.
그, 고객님, 저희 제품은 일 개월 내에 백 퍼센트 환불해 드려요. 효과를 못 보시면. 그리고 뭐 일 년에 에이에스라 그러는데 이 다이캐스팅 제품은 특히 뭐 에이에스 할 게 없죠. 제품 자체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이라 없는데, 그거를 놓은 이유는 만약에 그 일 년 내에 버전이 신제품이 나오게 되면은 네, 그렇게 무상으로 교체하는 것 때문에 에이에스라는 그 명목으로 그걸 좀 올려놨 상태입니다.
예. 아니, 지금 보니까 알피엠도
네.
약 칠백 미터 앞 우측 방향입니다.
좀 더 떨어진 것 같아요.
음, 뭐 미미하지만 백에서 이백 정도가 좀 낮아져요.
알피엠이. 예, 좀 더 낮아졌어요.
네네.
내가 알피엠 신경 많이 쓰거든, 이게.
아, 관심을 많이 주시겠네요.
예, 연비 운전하려면 이 알피엠이 높아지면 연비가 안 되니까.
아, 그럼요. 예, 예. 네.
금일 작업하고 시운행 차량은 어, 렉스턴 스포츠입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